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리복의 조쿠 러너라고 하는 신발인데요. 발음을 좀 조심해야겠네요. 조쿠 러너. 네, 따단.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뭐 검색을 해보시면은 여러 가지 뭐 패턴과 컬러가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요 신발이 나온 지는 좀 됐는데 한 5년, 6년 됐으려나? 좀 됐습니다. 근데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고 출시 당시보다는 금액대가 많이 다운돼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요즘 좀 트렌드하고는 어울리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좀 캐주얼하게 약간 스포티하게 뭐 잘 맞춰 신을 수 있는 느낌이라서 또 한번 소개를 드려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midsole은 DMX 폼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DMX라고 되어 있네요. 요즘에도 아마 리복에서 DMX 기술력이 계속 나오고 들어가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랫동안 신어본 바로는 상당히 편합니다. 네, 리복에서 뭐 러닝화로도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뭐 솔직히 장거리까지 뛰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은 뭐 단거리 정도 나름대로 달리기에도 손색이 없다고 전 주관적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DMX 폼 상당히 편합니다. midsole은 DMX 폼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소재들이 이제 울트라 니트라고 하는 리복에서 이야기하는 소재로 되어 있는데 양말 같아요. 네, 양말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되게 부드럽고 좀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여름에 양말을 안 신고 그대로 신기도 하거든요. 네. 물론 땀나면 조금 난감합니다만은 <laughs> 근데 뭐 나름대로 착용감이 괜찮아가지고 되게 시원시원합니다. 소재는 울트라니트로 되어 있고 요게 글쎄요, 이게 뭐 소재가 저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요렇게 한번 이렇게 감싸져 있습니다. 얘들이 요렇게 플라스틱은 아니죠. 좀 부드러운 고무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하고 요건 정말 제 생각입니다만은 리복이 이게 또 로고를 상징하는 게 아닌가 생각은 들더라고요. 리복의 벡터 로고 있잖아요. 그걸 또 상징하는 게 아닌가 저만의 생각일 뿐입니다. <laughs> 되어 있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요 컬러에 요 뒤에 이 포인트가 좀 마음에 듭니다. 네, 약간 여러분 닌자 같지 않아요? <laughs> 네, 약간 날렵하고 뭔가 샥샥 닌자 같은 느낌.
여기에 이제 리복이라고 네, 힐 부분에 딱 들어가져 있고요. 그죠? 구성은 뭐 전반적으로 이러하옵니다. 네. 뒤꿈치에 참 요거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한 개 더 떼줘가지고 미끄러운 것도 좀 다 방지를 해주고요. 아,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미드솔에 막 흰 색깔 뭔가 물감 뿌려놓은 것처럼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다 빛 반사되는 것들이거든요. 예, 빛 받으면은 이렇게 어두울 때 이렇게 빛이 쫙 반사가 되는데, 요런 좀, 예, 포인트들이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어허. 네, 여러분 블랙 컬러를 좀 봤고요. 이제 요 아이를 좀 보도록 하죠. 네, 좀 특이하죠? 이 조쿠 러너는 여러분 한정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콜라보를 한 제품입니다. 사실 저는 모르는 아티스트인데 미국의 힙합 아티스트 퓨처의 레이블 프리밴즈와 리복이 협력을 한 네, 조쿠 러너이고요. 제가 이 신발은 상당히 좀 험하게 신었습니다. 운동할 때랑 실제로 제가 수업할 때 막 너무 험하게 신어가지고 막 여기저기 다 뜯겨 있고 밑에도 보면은 다 갈려 있고 좀 그렇거든요. <laughs> 험하게 신었죠. 험하게 안 신었으면은 지금은 좀 예쁘게 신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소장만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아마 얘가 제가 한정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얘는 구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드솔은 똑같이 DMX 폼으로 되어 있고 뭐 당연히 울트라니트 소재로 만들어졌고요. 디자인만 다른 거죠. 한 개씩 좀 살펴보면은 좀 뭔가 아기자기하고 그런 또 예쁜 맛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은 뒤쪽으로 바로 좀 보면요. 오른쪽 신발 뒤에는 프리밴즈 글자가 들어가져 있고요. 왼쪽에는 리복이라고 되어 있어요. 각각 다르게 네, 글자들이 박혀져 있고요. 아까 검은 색깔에는 둘 다 리복, 리복 되어 있었거든요. 얘는 한쪽이 프리밴즈, 리복이고요. 리복이라고 찍혀 있는 이제 신발 쪽에 여기 발등 부분에는 네, 프리밴즈 로고가 들어가져 있고, 또 반대로 <laughs> 뒤에 프리밴즈라고 되어 있는 이제 오른쪽 신발입니다. 신발 쪽에 앞에는 여기 리복이라고 되어 있고, 참 이렇게 또 따로따로 들어가져 있는 게 좀 뭔가 귀여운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이렇게 뒤에도 별 5개, 여기도 뒤에 앞에 이렇게 다 별 5개가 있잖아요. 이게 프리밴즈 상징하는 로고래요. 네, 별 딱 들어가져 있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무엇보다도 이 검은 색깔 바탕에 이런 뭔가 흰 색깔 똥똥똥똥똥 짜면서 이런 참 뭐랄까 디자인을 구성을 한 게 너무 저는 좀 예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나 격하게 신었는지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여기 막 다 찢어져 있죠. 예, 막 빵꾸 나 있고 다 찢겨 있습니다. Oh my God. 보이십니까? 네. 오른쪽 신발은 여기 엄지발가락 쪽 다 뜯겨져 있고, 여기 빵꾸 나 있어요. <laughs> 하고 여기 다 뜯어져 있고, 아무튼 제가 지금은 소장용으로만 놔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보기에는 예쁘신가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또 리복이 이런 비슷한 디자인을 만든다면은 좀 구매할 의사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쿠러너, 리복의 조쿠 러너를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인터넷에 보니까 3만원대부터 9만원대로 금액대가 형성되어져 있던데, 블랙 컬러 말고도 완전 쨍한 뭐 형광색, 핑크 색깔 같은 것도 있고, 물론 제 생각입니다만은 요즘 트렌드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디자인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딱 뭐랄까 블랙 조거 팬츠에 혹은 또 청바지에 신어도 예쁘거든요. 한번 여러분들 스타일 보시고요. 또 지금은 많이 저렴하게도 구매도 할 수 있으니까 관심 가시면은 한번 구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쿠 러너였습니다. 안녕. 사이즈는요, 정 사이즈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정 사이즈 신으니까 뭐 딱 괜찮게 신어지게 되더라고요. 안녕.